안녕하십니까. 성평등 정책관 이현숙입니다. 오늘 정례 브리핑 세 건 어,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주특별자치도 양성평등 주간 기념행사가 칠월 일일부터 개최됩니다. 제주도는 이천십구 년 양성평등 주간 칠월 일일부터 칠월 칠일인데요. 양성평등 주간을 맞아서 다음 달 육일 오후 두 시 제주시청 앞 광장에서 기념행사를 개최하려고 합니다. 올해 다섯 번째 열리는 양성평등 주간 기념행사는 내 삶을 바꾸는 성평등, 모두가 행복한 제주를 슬로건으로 해서 도민 모두가 함께 참여하고 가치를 공감할 수 있는 공유의 장으로 꾸미려고 합니다. 기념행사는 식전행사를 비롯해서 세대공감 토크 콘서트, 축하 공연, 부대 행사 등이 진행됩니다. 식전 행사에는 릴레이 버스킹 공연과 몬탁 콘테스트 본선 공연, 기념식 퍼레이드가 이어지고요. 세대공감 토크 콘서트에서는 결혼과 육아를 주제로 해서 청년 세대가 패널로 참여해서 청년들이 고민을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부대 행사로는 성평등 라디오, 홍보 및 가족 체험 문화마당, 성평등 놀이마당과 나눔장터가 운영됩니다. 아, 이와 함께 주간 행사도 개최될 예정입니다. 김만덕 기념관에서는 칠월 삼일부터 십육일까지 여성 미술가 열 명이 참여하는 기획 전시회가 열리고요. 제주 여성가족연구원이 주관하는 양성평등 주간 기념 연구발표 세미나도 칠월 사일 열립니다. 칠월 칠일에는 양성평등 기금 지원 사업으로 이뤄지는 색동회 제주지부에서 주관하는 양성평등 동화 구연대회도 개최합니다. 아, 올해 개최되는 양성평등 주간 기념 행사는 어, 처음으로 성평등 정책관이 신설되고 처음 개최되는 행사인 만큼 성평등한 제주 실현에 도민 모두가 한마음으로 참여해서 공감할 수 있도록 꾸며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두 번째 보도자료 브리핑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는 제주도가 폭력 예방 교육 전문 강사들에 대해서 역량 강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제주도는 도내 폭력 예방 교육 전문 강사의 지속적 역량 강화를 위해 보수 교육 과정을 지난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운영한 데 이어 개별 분야 전문 강사의 통합 전환 과정과 모니터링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이십칠 일과 이십팔 일에는 관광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제주도 내 성희롱, 성매매, 성폭력, 가정폭력 예방교육 개별 분야 전문 강사를 대상으로 통합 전환 과정 중에 강의력 향상 과정을 진행하겠습니다. 이 과정 이수자를 대상으로, 어, 폭력 예방 통합교육 전문 강사로 위촉해서 활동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통합 예, 아, 폭력 예방 통합교육 전문 강사는 성평등 관점에 기반한 네 가지 폭력 예방 교육을 전문적으로 수행하고 교육 대상의 눈높이에 맞춰서 교육 내용과 방법을 통합적으로 기획하고 강의할 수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제주도에서는 지난 이천십오 년 오월부터 제주도와 양성평등교육진흥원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도내 교육과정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제주, 양, 어, 제주도는 양성평등교육진흥원 간 협약을 통해서 추진된 폭력 예방 전문 강사 양성 사업을 통해서 전문 강사를 충원하고 전문 강사들의 역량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설치 예정인 제주 성평등교육센터가 운영이 되면 조금 더, 어, 심층적으로 성평등 교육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보도자료는 제일 기 여성친화도시 도민참여단 위촉과 교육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주도는 내일인 이십오일 오후 세 시 제주도청 이청사 자유실에서 제일 기 여성친화도시 도민참여단 위촉식과 교육을 열려고 합니다. 위촉되는 도민참여단은 지난 오월 십사일부터 유월 오일까지 공개 모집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어, 신청한 사-, 마흔네 명입니다. 자영업자, 강사, 대학생 등 다양한 분야에 종사하는 도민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활동기간은 이 년입니다. 어, 이들은 앞으로 양성평등, 여성의 경제, 사회적 역량 강화, 지역사회 안전, 가족 친화환경 조성 분야에서 여성 친화도시 조성 사업의 발굴과 정책 제안 활동을 하게 됩니다. 제주도는 여성 친화도시 도민참여단 위촉장을 수여하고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교육도 실시하겠습니다. 제-, 어, 제주도는 지난 오월 여성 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기본 조례를 개정해서 여성 친화도시 도민참여단 구성과 운영에 대해서 가능하도록 도민참여단 활동 법적 근거도 조례 개정을 통해서 마련했습니다. 여성 친화도시 도민참여단에 참여해 주신 도민들께 우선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분들이 지역정책 전반에 의견을 반영해서 그 반영된 의견을 여성 친화도시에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 세 가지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어, 궁금하신 사항은 저희 부서로 연락 주시면 성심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